안녕하세요. 오늘 한번 이렇게 생긴 음, 포이즌 스퀘어라는 비행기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포이즌 스퀘어는 이 보라색 색깔이 독이고 여기 가운데에 네모가 있어서 포이즌 스퀘어라고 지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입니다. 저는 보라색 단면 색종이를 사용할 것입니다. 만약 여기 이 만약에 이 네모가 하얀색이고 싶으면 하얀색이 보이게 해야 됩니다. 자, 먼저 가로 세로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됐죠? 자, 그 다음엔 또 딱 한 번, 한 부분만 여기 요 가로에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딱 한 부분이에요. 두 부분 다 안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 끝부분, 끝부분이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세모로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비행기 같지만 아직 완성은 아닙니다. 자, 그 다음 펴서 여기 이 한 부분을 여기 이 가로 보조선대로 이렇게 한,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가로 보조선대로 이렇게 눌러 접어줍니다. 그럼 약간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네, 요 보조선대로 그대로 이렇게 딱 이렇게 제자리 상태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접었을 때보다 이게 하얀색 네모가 생겼죠? 자, 반대쪽도 똑같이 해드릴게요. 해줄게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렇게 됐으면 여기 이, 이 부분이 여기 이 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세모로 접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그 다음엔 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이 부분이 이 보조선대로 이렇게 벌려서 그 보조선대로 눌러줍니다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포크 모양이 있는 그런 게 생겼죠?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꼭 이 꼭지점이 요, 요, 이 꼭지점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벌려서 눌러 접어줍니다. 그럼 이렇게 사각주머니 모양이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 이렇게 됐죠? 그 다음 이 한 겹을 이렇게 벌려줍니다. 이 부분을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 펴서 여기 이 보조선대로 여기에 이렇게 속에 이렇게 속에 쏙 집어넣어줍니다. 그러면 반은 보라색, 반은 하얀색이죠. 자, 반대쪽으로 똑같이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요 튀어나온 부분들, 이 튀어나온 부분들을 틈 쪽에 넣어줄게요. 여기 이 틈 말고 그 다음 장 틈을 이렇게 벌려서 넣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엔 여기 이렇게 접을 텐데, 이렇게 접었을 때 요, 이, 이 하얀색이 끝난 지점, 끝난 지점까지 요, 여기까지 이렇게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한 겹을 여기 이 부분 맞춰주겠습니다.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날개를 이렇게 수평으로 펴주면 비행기 완성입니다. 이 포이즌 스퀘어는 날릴 때 약간 수평보다 약간 위로 가볍게 던져야 됩니다. 그래야 잘 납니다. 저는 다음 종이접기에 만나요. 안녕.